강남 3구인 송파구 문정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소개해드리는 문정동 주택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8호선이 다니는 문정역입니다. 문정역까지는 도보로 약 5분 정도 거리고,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마을버스가 다니는 15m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 접근이 더욱 편리합니다. 작년에 완공된 문정동 주택의 모습도 살펴보겠습니다. 3개동의 단지형 주택으로 1층은 필로티 주차장이 마련돼 있고 15인승 대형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 거실을 중심으로 2개의 방이 마련된 투룸 주택이고요. 그리고 거실과 분리된 주방, 욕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과 양문형 대형 냉장고 등 가전제품 옵션이 제공되며 별도의 다용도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공상의 장점도 있는데요. 에너지 효율 1등급의 이중 단열 시공으로 여름철에는 습기가 차단되고 겨울철에는 결로 현상이 방지돼 실거주하시기에 적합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옥상에서 바라본 문정동의 전경인데요. 대규모 아파트 단지와 바로 인접하고 있어 그만큼 주거 환경이 잘 갖춰진 지역이며 특별한 유해시설이 없는 한적한 주택가의 모습입니다. 송파구는 강남권에서도 개발 잠재력이 높게 평가받는 지역이죠. 제2의 롯데월드인 롯데월드타워의 준공, 미니 신도시급의 재건축 단지인 가락시영 재건축 사업, 농수산물 대형 유통단지로 변모할 가락시장 현대화 사업 등 주변의 풍부한 호재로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기대되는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의 다세대 주택입니다.